안녕하세요, 난매미 여러분. 맴맴맴. 오늘은 연어의 껍질을 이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채취하는 작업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나오는 얘기는 어, 껍질을 잡고 껍질을 요 방향으로 당기고 칼은 일로 가고 그러라 했거든요. 그냥 이렇게 좀 돼요. 이렇게. 그리고
뭐 쓰러지면 아래로 떨어지니까.
이걸 끼고 한번 분리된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짠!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. 자, 잘했지?
음,
여러분 그냥 껍질 있는 걸로 싼 걸로 사세요. 이게 훨씬 싸거든요. 이거 이, 이 정도의 껍질 없는 건 한 삼십 몇, 삼십 한 팔 불 이 정도 하고요. 십 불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. 그리고 별로 어렵지 않아요? 잠깐만, 근데 지금 뭐 해야 되죠 이제?
끝낼게.